뚱뚜둥뚱뚱 맛나면 좋은 친구 엠비씨 문화방송
어?
<laughs> 대국민 식욕증진 프로젝트 빠밤. 저희는 지금 묵호의 이야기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언니 방어, 방어가 네, 한 공기 들어가 있는 물회, 그리고 또 저는 또 네, 모든 것들을 망라해서 먹는 파랍구이를 선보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묵호의 또 다른 맛을 찾아서 떠나야 하는데 아주 든든한 우리 남성 멤버 두 분이 네, 다녀오셨단 말이죠.
네. 전통의 음식을 먹고 왔다고 할 수 있죠.
어, 사부님도요?
오.
정말 귀한 음식. 곰칫국 말고도 정말 귀한 음식 먹었어.
아, 이제 맞네. 귀한 음식.
그 귀한 음식까지만 했어야 되는데 곰칫국을 먼저 <laughs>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저분은 아직도 방송을 몰라.
얘기해버리셨어.
내가 오늘 내 사정 얘기했죠? <laughs> 왜, 왜, 왜 이러는지를.
자, 그러면 궁금해서 안 되겠다.
네, 요즘 사춘기.
사부님의 이야기부터 먼저 시작해 볼까요? 아, 근데 요즘에 진짜 귀하단 말이에요. 근데 그걸 드셨다고요, 정말?
정말 귀해요.
진짜 드셨다고요?
진짜 먹었어요.
우리 생각 안 났어요?
볼래요?
아니, 우리 생각 안 났냐고요?
아니, 하나도 안 났어요.
와!
<laughs>
<laughs> 얼마나 대단했길래?
동해안 겨울바다의 별미, 곰칫국. 곰칫국을 먹으러 사실은 여기 동해 묵호항에 지금 와 있거든요.
다 곰치국이네요, 뒤에는.
아, 예전에는 곰치하게 되면 어부들이 재수없다고 또 뱀을 닮고 뱀을 닮고 흐물거린다고 다 버렸잖아요.
어, 그러네요.
아, 이 집입니다. 여기 지금 곰칫국이 보이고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오, 안녕하세요. 곰칫국 먹으러 동해시 묵호항까지 왔습니다.
오셨어요.
<laughs>
어, 멀리까지 오셨네.
저는 사실 묵호항이 곰치로 이렇게 또 유명한 집이 있는지 또 몰랐거든요, 사실.
어, 제가 잘 끓이는 게 아니고 색시가 잘 끓이는
아, 누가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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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거예요. 색시.
아, 섹시다.
금술이 아주 좋으세요. 아, 사모님이 끓이시는 거예요?
음.
아, 그러시구나. 다 하시고. 사장님, 사모님한테 잘하셔야겠다. 눈밖에 안 벗어나려면 자꾸 바깥으로 겉돌고.
그런 말입니다.
<laughs> 맛있게 부탁드릴게요. 메뉴판은 저기 있네요.
와, 곰치회도 팔아요.
어?
오?
음, 곰치회도 있었어요.
우와. 대중소. 와, 저희 아버님도 이제 배를 타셨으니까 그때는 곰치를 저도 뭐 그물에 걸려온 곰치를 보기는 했는데 그때 <laughs> 발로 아버지도 이렇게 밀고 한쪽으로 밀고 다른 생선 먼저 팔고 막 그러셨거든요.
어,
맞아, 맞아.
저기 지금 동해안 겨울바다에 효자가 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그러게 말입니다.
그 곰치국 주세요 하, 하면은 알아서 주실 거죠.
네.
아, 맛있게요.
네, 맛있게 해드립니다. 네.
저 분명히 속초하고 양양하고 고성하고 비교합니다.
아, 하셔도 됩니다.
묵호 곰치국 어떤 맛인지.
왜 저래?
예.
아, 사실 또 궁금했어요. 어, 또
어.
와.
지역마다 또 맛이 다르지 않을까.
야, 진짜 못생겼다.
<gasps> 이야.
야.
못생기고 밀컹거리고.
으아. 오.
참 신기하죠, 진짜 저.
어, 껍질을 참 잘 벗기셨네요.
음.
와, 김치 봐.
따로 별도의 김치를 저렇게 담그시나 보다. 와, 팔팔 끓이죠. 그러고 보면 진짜 들어가는 건 별거 없어요.
재료가 특별하지 않죠. 곰치국은.
이 특징 중에 하나가 곰치는 살이 연해서 꼭 맨 나중에 넣어요.
아, 오히려 생선을요? 보통 생선 육수 이런 거 내는데 그렇지 않고요.
야, 야채나 이런 걸 먼저 다 익힌 다음에.
곰치는 뭐 특별하게 익힐 게 없잖아요.
음.
그냥 곰치국 먹으러 왔는데, 아니 저기 이게, 이게 저기 그 쌈이잖아요.
네.
다시 다시마 쌈이잖아요.
다시마. 예. 예.
아니 이걸 국을 먹으러 왔는데 이걸 왜 줘요? 반찬으로. 이유가 있나요?
아, 곰치 알젓가루 같이 드시면 별미가 나기 때문에 저희가 드리는 겁니다. 곰치 알젓가루는 집사람이 직접 숙성해서 만든 거거든요.
우와.
여기에 곰치 알 젓갈이 있다고요?
젓갈. 예. 이게 곰치 알.
아, 이겁니까?
네.
와.
아,
이게 곰치 알로 만든 젓갈이란 얘기예요?
이런 건 귀하죠.
그렇지요.
와.
아, 동해안에서 곰치국 먹으면 알은 그냥 곁가지로 그냥 탕에다 넣어가지고 같이 끓여 먹는데, 네.
이제 그래야 하는데 우리는 차별하기 위해서 거기 안 넣고 젓갈을 만들어가지고 손님한테 드립니다.
야, 정말 제가 곰치국 먹으러 갔다가 정말 귀한 젓갈입니다. 이게 저도 지금 사실은 처음 먹어보는 거고 처음 보는 젓갈인데 곰치 알로 만든 젓갈, 곰치 알젓입니다. 아, 그래서 다시마 쌈을 왜 주지 그랬는데 싸먹으란 얘기죠, 사장님.
별미가 맛이 별미입니다.
태도가 바뀌시네.
야, 이거는 정말 귀한 젓갈이네요.
야.
우리 뭐, 뭐, 뭐 오징어젓이야, 뭐 창란젓이야, 뭐 그런 거는 흔히 먹지만,
그렇지요. 아마 대한민국에서 곰치 알젓갈은 이 집밖에 안 나올 겁니다.
야, 이게 곰치 한 마리가 비쌀 때는 십만 원대가 넘잖아요.
아니지요.
어, 더 비싼가요?
칠, 팔 킬로그램 한참 귀할 때는 제가 삼십사만 원까지 떠봤어요.
곰치 한 마리에 삼십사만 원짜리가 있었답니다.
예.
그런데 그 비싼 곰치 알로 만든 젓갈이니까 이게 얼마나 귀하겠습니까?
많이 귀하지요.
일, 일부러 주신 겁니까?
아닙니다. 손님한테, 전 손님한테 다 갑니다.
아, 그 비싼 알로요?
반찬. 예.
야, 이거 정말 귀합니다. 저, 저도 처음 보는 건데.
근데 이제 곰치가 살 때 많이 장만을 해놓지요, 숙성을.
아, 아 이거를요.
네.
아, 숙성을 해놓구나. 아, 곰칫국 나오기 전에 너무 궁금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예. 네, 한번 드셔보시지요.
어, 너무 궁금해서 곰치 알젓 한번 먹어볼게요.
네.
처음 듣는 단어예요. 태어나서 처음 들어요.
아, 이게 곰곰한 냄새가 나거든요. 한 육, 칠 개월 정도 삭혔다고 그러니까 오늘 득템했습니다. 득템. 저거 어떤 맛인지 이따 얘기해 드릴게요.
네, 상상이 안 돼요.
음,
맛있을 것 같아.
곰치알이 작잖아요. 뭐 도치알이나 도루묵알처럼 좀 큼직해서 톡톡 터지는 맛은 없어요. 작기 때문에. 그런데 곰치 알젓을 한 반년 정도 삭힌 맛이 어떤 맛이냐면, 우리 어시장에 가면 그 멸치 푹 삭혀가지고 소금만 덧대가지고 우려낸 그 멸치 액젓 냄새 있죠.
음, 곰곰하게 나는 냄새요?
딱 그 냄새예요, 지금. 근데 이게
콤콤한 냄새예요.
좋지는 않네.
어.
정말 우리 예전에 동해안에서 먹던 오리지널 진짜 젓갈 냄새예요.
음.
음.
그래서 귀하다고 했던 거예요, 저.
아.
음.
초딩은 어렵습니다.
그러네요. 어, 어려워요.
야, 이게 굉장히, 사장님, 이거, 이게 그거네요, 사장님.
맛있지요?
제가 우리 동해안에서 멸치 젓갈 담그잖아요.
예. 예.
꼼꼼하게 삭히잖아요.
예.
어, 근데 이 맛을 어떻게 하셨습니까?
아, 집사람이 아는 거지 제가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사장님은 모르신다니까요. 왜 자꾸 사장님한테 물어봐요. <laughs> 사모님이 하신다는데.
드셔보시지요.
음.
곰치는 또 김치를 집사람이 직접 만들거든요. 김치를. 일반 김치하고 일반 김치를 쓰면 안 됩니다.
야, 사모님.
예.
곰치알젓 너무 맛있어.
맛있어요?
음.
그 밥도 비벼 먹어도 돼. 밥도둑이에요, 여기.
와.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요. <laughs>
<laughs> 갑자기 주인공이 달라졌어요.
이게 저, 저도 아버님이 어부셨어요. 양양에서. 그때 그 멸치 잡아오면 이렇게 곰곰하게 삭혀놨다가 먹었거든요. 근데 너무 똑같은 맛이에요, 지금. 아, 진짜 귀한 곰치 아저씨.
예, 그냥
자, 곰치 드시고 도루묵 구이 드시고
응?
아이구야.
또 한 가지 더 나옵니다. 기다려보시면 됩니다.
애탕.
나 곰치국 먹, 저 곰치국 먹으러 왔는데 알젓 주고 도루묵 주고 돈 받는 거 아니죠? 따로따로 돈 받는 거 아니죠?
따로 받은 거 아닙니다, 저희는.
<laughs>
근데 곰치 한번 드시보이소. 맛이 좀 특이할 겁니다.
아, 곰칫국 모르는 맛은 아니지만 야, 올겨울 들어 처음 먹거든요.
예.
어.
맞아.
너무 시원하고 너무 담백하네.
저 빨간 국물을 시원하다고 표현하시는 게 이상해서 낯설어서 저 먹어봤단 말이에요. 어릴 때는 몰랐어요. 근데 요즘은 자꾸 아, 저게 뭔 맛인지 알 것 같은 느낌.
어, 근데 김치는 직접 담그시는 겁니까?
집사람이 직접 음, 곰치김치는 일반 김치와 다르게 또 담습니다.
아, 곰칫국 전용 김치를 담그시는구나.
네.
아,
맛이 좀
사모님 진짜 맛있어요. 야, 김치 국물이 곰칫국에 원래 맛 결정하는 거잖아요.
그렇지요.
야.
좀 맛있지요.
네. 근데 곰칫국에 들어가는 김치를 따로 별도로 담그신다고 했는데 이건 일반 김치하고 다르게 하시나요?
예, 다릅니다. 근데 근데 그거는 비법이라서 가르쳐 드릴 수는 없고.
김치를 잘 담가야 돼.
아, 한 가지는 가르쳐 주셨어요.
가르쳐 주세요.
한번 들어보세요.
몰라요.
그래 이제 마지막 저희 집 하이라이트. 집사람이 개발한 최고 인기 있는 상품.
아, 이 곰칫국도 지금 몇 숟가락 못 들었는데 자꾸 주면 어떡합니까?
이 곰치 애탕이라고 해요.
이건 뭐.
밥 비벼 드시면 별미입니다.
<laughs> 이게 제가 역대 곰치를 먹으면서 곰칫국은 어릴 때부터 먹었었지만 애국에다가 알젓을 이, 이거는 지금 처음이에요.
예. 곰치
저거
오! 저 애를 가지고 끓인다고요?
음, 저 애가 주재료죠.
음.
어, 상태가.
그러게요. 우와!
누구야?
이것도 애탕, 간, 간하고 집사람이 개발해낸 건데 한번 음.
애국이랍니다. 이게 애탕.
물을 끓여가지고 밥 비벼 드시면 진짜 별미입니다.
사장님 요리 연구가세요 혹시? <laughs> 요리 연구가세요? 전혀 뭐 하셨는데 이렇게.
아, 전에 횟집 참모로, 횟집에서 참모로 한 이십 년 했습니다.
참
식당
아, 횟집
문어를.
사가지고.
경력이 많으셨구나.
음.
지금 사장님이 돈 버는 거는 누구다?
색시.
섹시다. <laughs>
아니, 형태가 다 흐트러졌어요.
와. 약간 비, 비지장, 비지장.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곰치 애탕입니다. 아, 전 또 이렇게 먹을 줄은 몰랐어요.
밥에도 비벼.
야, 이거 참 나하고 동업하면 안 돼요? <laughs> 저하고?
아이스크림 먹고 싹 녹겠지요.
저하고 도, 동업해요. <laughs>
아니, 이거 아이스크림 드시듯이 입안에 싹 녹.
아이스크림 정도가 아니라, 아, 정말 뭐 이렇게 이런 맛이 남, 납니까? 이런 데서. 애에서. 아, 애가 선도가 좋고 신선하면 비린내가 안 나잖아요.
예.
고소한 것도 많이 올라오지만.
근데 그 정도는 알고는 있었는데,
또 색다른 맛.
야, 여기다 참기름 조금 넣고 뭐 고춧가루 살짝 매콤하게 넣고, 야, 이거 별미네요.
예. 오.
음.
음. 아니 이렇게, 야, 이건 진짜 보배로운 음식이다.
근데 저도 만들 줄 모릅니다.
또, 또 사모님.
그래서 집사람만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까 그랬잖아요.
잘해야 된다니까요.
사모님, 사모님한테 잘하라고, 아니 색시한테 잘하라고.
예, 맞아요. 실시할 때. 알젓갈이 또 맛이 특이하잖아요.
음, 맛있어.
어이구야.
진짜 두툼하다.
오.
어, 빨리 저기 가야 되겠다.
나 저 가봐야겠다.
음.
아, 곰칫국.
입이 큰데? 다들 입이 커지시네.
아, 경력직이 되면서 점점 입이 커지고 있어요, 우리가.
어.
뜨거워.
우리 나중에 입이 이만해요. <laughs>
다 아니 원래 요만큼 이렇게 오물조물하게 먹었는데.
아, 국물 진짜 시원하고 개운했었어요.
어.
동해안 사람들은 뭐 곰칫국 너무 잘 알잖아요. 곰치가 뭔 고기고 어떻게 생긴 거 다 아는데, 이게 처음에 장사하실 때 외집 분들이 곰칫국 먹으러 와가지고 이거 먹고 나서 이게 뭔 고기냐고 안 물어보시던가요?
그 어떤 분은 오시면은 손님이 곰치를 갖다 곰치 이제 끓여서 나오면은 어 이게 곰치 나물이 아니고 곰치 고기네.
음. 음.
<laughs> 그렇게 얘기를 하셔요.
곰치.
아, 정선에서 나는 그 곰취 나물인 줄 알고.
예, 예. 곰치 예, 나물인 줄 알고 곰치 나물이 아니고 고기네.
아, 그러니까 그분은 이게 곰치가 동해안에선 생선지를 모르고 그 곰치 나물인 줄 알고, 그러니까 곰치 나물국이 왜 안 나오냐는 얘기죠.
예, 예,
생선이 나오니까.
예,
아, 그런 얘기도 있구나. 곰치국 전용 김치잖아요, 지금.
예.
아, 비결이 한번 더 물어봐도 될까요? 어, 진짜 맛있다, 이거. 음. 아, 정말 맛있어요.
이거는 김치 담을 때 우거지가 들어가야 돼요.
음?
오, 배추 우거지.
김치 우거지가 들어간다고요?
예, 우거지 배추 파란잎 들어가 같이 담을 때.
아, 그걸 공개해도 돼요? 괜찮아요?
또 다른 게 있습니다, 비결이.
예.
우리 사장님이 만들어주신 곰치알 젓갈이잖아요. 이 젓갈이 진짜 젓갈 냄새예요. 그리고 진짜 젓갈이고 동해안에. 지금도 속초 중앙시장에, 중앙시장에 가면 정말 진짜로 만든 오징어 젓갈을 팔아요. 콤콤하게 삭혀가지고 소금만 웃대가지고 삭힌 거. 정말 그게 진짜로 젓갈이잖아요. 근데 이 곰치알 젓갈이 딱 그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고향이 부산이신데도 강원도에 적응을 얼마나 잘하셨는지
그래서
강원도의 젓갈하고 똑같이 만들어 주셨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그 사부님이 전에 얘기하셨던 그 무침의 개념이 아닌 거죠. 그러니까 젓갈을 진짜 확실하게 발효시킨 음식.
발효시킨. 진짜 발효죠.
음.
동해안의 곰칫국이 정말 궁금하시면 한번 묵호항으로 한번 와보세요. 그리고 곰칫국도 자랑할 만한 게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곰칫국을 끓이기 위해서 김치 국물을 내기 위해 가지고 김치 비법도 알려주셨는데 전용 김치, 곰칫국 전용 김치를 담그시고 지금 이 숟갈에 들어있는 곰치 애탕, 진짜 이거는 귀한 거고 어디 가서 먹어볼 수도 없는 거고 돈 주고 사장님 또 팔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이건 못, 못 먹습니다. 어디 가서. 그 다음에 제가 아까 먹었던 곰치 알젓, 이 세 가지는 이 두, 뭐 곰치국이야 그렇다 치더라도 이 두 가지 반드시 한번 묵호항에 와가지고 발품 팔아서 와도 충분히 그 가치를 할 만한 음식이에요.
어, 방송 전에 가야겠다.
한번 드셔보십시오.
아니 진짜 방송 전에 가야겠다. 와. 야.
오, 부럽다.
어, 저는 진짜 행운이었었어요. 곰칫국만 생각을 했었는데 저거를 저, 저렇게 진짜 옛날 우리
그러게요.
음.
동해안에서 먹던 젓갈 조리법으로 또 애탕도 저렇게 특별하게 만들어 주시는 메뉴를 돈 받고 파는 게 아니라 곰칫국을 먹으러 보시, 오시는 분들한테 그냥 드리는 거예요, 맛배기로.
세상에, 세상에.
이게, 이게 말도 안 되는 거죠, 지금.
만약에 저 상태에서 곰치회를 시켜 같이 먹으면 <clears throat> 완전 곰치 코스네.
예, 곰치 해
그러니까요. 음.
아,
정식이네요, 정말.
환상.
그렇죠.
와.
그럼 뭐 또 우리 아까 애, 야, 그거는 정말 크림이에요. 근데 그 고소함, 담백함이 극강의 맛이에요.
음. 오,
비린내 일도 안 나요. 왜 그러냐면 조금 전에 이제 손질할 때 보셨, 살아있는 걸 잡았잖아요. 애도 신선도가 좋고 생물일 때 먹어야지 그 맛이 난단 말이죠. 야, 그러니까 이 두 가지 곰치국도 그렇지만 이 두 가지 음식은 진짜 한번 꼭 가보세요.
진짜 부럽다. <laughs> 진짜 부럽네.
방송 전에 오늘 봤으니까 <laughs> 방송 전에 저는 네.
아, 이게 방송되기 전에?
어, 일, 일단은 전날에 드링킹을 꽤 하고 <laughs>
<laughs> 아까 모습 보셨죠? 곰치가요, 진짜. 아, 그래서 생긴 거 갖고 뭐라 그러면 안 되는데 참 약간 이렇게 올챙이, 큰 올챙이 같이 생겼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못생겼다보다는 내가 덜 생겼지. <laughs>
그 남쪽에서는 물메기라고 부르는 것도 있잖아요. 근데 그거랑 다른 거죠.
다르죠. 어종이 다르죠.
오.
네.
딴딴. 자, 여기서 곰치는 조선시대 생선입니까?
뭐라고요? <laughs>
<laughs> 곰치는 어떤 생선입니까?
아, 그것까지 모르겠습니다.
예, 곰치는 왜 우리 말로는 왜 여러 가지 이름이 있지만 보통 미거지라고, 예, 물곰이라고도 하고 미거지라고.
물곰. 물곰. 미거지?
미거지?
예, 순우리, 그러니까 이 곰치를 지칭하는 순우리말이거든요.
오.
그리고 이 곰치도 왜 우리가 왜 어, 암놈이 맛있다, 순놈이 맛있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아, 그런 게 있어요.
그런데 곰치는 이제 핑크 색깔을 이게 띠는 게 암놈이고,
핑크 색깔이요?
아까 까만색이었는데?
아까 시커먼데.
예, 많이 검은색을 띠는 게 순놈이고. 근데 사실 맛은 순놈이 더 있다고
오.
어, 진짜요?
해요.
미거지가 표준어입니다. 미거지가 표준어고요. 그 곰치라고 우리가 부르는 건 이 지역에서 쓰는 방언이에요.
와.
그리고 제가 아까 잠깐 말씀드렸던 것처럼 물메기는 다른 품종이기도 하고 그 남쪽에서 쓰는 표현이죠. 그래서 그 우리가 먹는 곰치국은 네, 미거지를 가지고 끓이는 국인 거죠. 저 역시도 어릴 때 밥상에 이렇게 올라오면 아빠는 막 코를 박고 드시는데 먹어보라고 흰살 생선이라 그래서 저도 약간 명태나 대구 이런 생각을 하고 먹었다가 이게 빡 이게 뭐야?
똑같았어요, 저도.
오.
왜 이렇게 맛있어 하지? 왜냐면 사람들이 줄을 서서 먹거든요.
음. 맞아, 맞아, 맞아.
그런데 저도 아니 분명히 생선국인데 생선이 안 보여.
음.
먹으면 스르륵 녹아버려.
어, 그치, 그치, 그치.
밀컹해.
맞아.
그래서 저도 처음에 갔을 때 김치하고 국물만 먹었거든요.
비슷하다니까요.
야, 참 이해를 못하겠네, 저는.
네, 처음 대했을 때는 기억.
저 입장에서는. <laughs> 너무 익숙한 맛이라서 저는 뭐 그 맛을 기억을 하고 있고 그게 어떤 생선이고 또 우리는 지금 김치국에다가 김치에다가 놓고 끓이는 곰치국만 알고 있잖아요.
오. 네.
근데 그 이전에 또 이런 경우 조리법도 있었어요. 맑은 탕.
아, 곰치도요?
곰치 맑은 탕도 있었어요. 대구탕이나 명태탕처럼.
오.
<clears throat> 근데 이제 그렇게 끓여놓게 되니까 이게 왜 그 상업적으로 그 맑은 탕을 잘 안 팔게 됐냐면 그 곰치 흐물거리는 게 직설적으로, 직선적으로
아,
비주얼이, 비주얼이.
보이니까
너무.
예.
보이니까.
바로 보이니까 이게 머뭇거린대요.
음.
자꾸 머뭇거렸대요, 실제로. 그래서 이제 또 어부들의 식성이 이제 또 얼큰하고 또 매콤한 국물에 이제 속을 또 데펴서 조업을 나가셔야 되니까 그런 이제 입장에서 이제 김칫국을 이제 또 뭐 안 드셨던 건 아니지만 그래서 곰치 맑은 탕도 있었죠, 원래는.
먹어보면 괜찮은데. 맞아요. 음, 음, 음. 그렇게 흔했던 곰치가 왜 이렇게까지 사라지는 거예요?
<laughs> 제일 결정적인 거는 공급이 수요를 못 따라가는 거죠.
음. 아, 이제는 또 그런 이유도
음.
맞네, 맞네, 맞네.
있겠구나.
이전에는 뭐 못생겼다, 뱀 닮았다, 흐물거린다. 그래서 다른 어종들이 뭐 가자미나 광어, 도다리 같이 좋은 고급 어종들이 많이 잡혔을 때는 정작 그거 돈이 되잖아요.
음.
근데 곰치는 돈이 안 되죠. 그때는 흐물거리니까 누가 먹어요. 그러니까 유통이 안 되다 보니까 또 그런 데다가 배전에 올라오게 되면 배 무게만 많아진단 말이에요.
맞아요. 선호도가 없었죠.
배만 깔아앉고.
그렇죠. 제법 또 크거든.
아.
아, 그러네.
그건 실제로 그랬었으니까. 그래서 배전에서 뭐, 어, 그래서 뭐 집어 던지고 털고, 그래서 물에 떨어지면 떨어지는 소리가 덩치가 있으니까 텅벙거린다고
그러니까 막 던지고 막 물통뭐.
<laughs> 그러게요.
물텅벙이라도 그러고,
아,
저도 물통벙.
음.
<laughs> 그래서 나온 말이구나.
그래서 결정적인 거래. 유통이 안 되고 먹을 사람이 없다 보니,
음.
아,
그러니까 인기가 없고.
음.
아.
근데 이게 지금 동해안에 뭐부터 남해안까지 이 곰칫국이 유명해지다 보니 공급이 수요를 못 따라가는 거죠.
못 따라.
그러니까 이게 정말 이런 얘기를 자꾸 드리면 이 시청자분들도 어떤 생각을 하시냐면, 아, 가서 꼭 먹어봐야지 하고 오세요. 근데 문제는 처음 한 숟갈에서 그 매력을 느끼기가 <laughs> 쉽지가 않다는 거죠. 처음에 실, 살짝 실망하고 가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며칠 뒤에 전화 온다?
생각나.
그거, <laughs> 그거 자꾸 생각나.
뒷맛이 시원하니까요.
그죠, 그죠.
맞아요.
점점 나이 한 살 한 살 먹으면서 그 시원하다라는 맛을 너무나 잘 알겠어서, 아, 또 가서 한번 어, 방송 전에 가서 <laughs> 먹든 아니면 그 이후에 가서든 먹든 꼭 한번 겨울에 먹고 지나가야겠어요.
물파스.
자, 그러면 이제 사부님의 그 곰치 귀한 이야기를 우리가 잔뜩 털어놨고,
네. 저는 뭐 너무나도 대중화되어 있는 메뉴고 누구나 한 번쯤은 다 먹어봤고
맛개비. 근데 묵호 하면 이거다 그랬잖아.
그래요?
전국 팔도에서도 먹고 전 세계에서 다 먹을 겁니다.
전 세계에서도?
세계에서도 먹어요?
아, 그럼요. 예, 예.
뭘까요?
그렇게 글로벌한 거라고요?
한번 보고 오시죠. 아주 글로벌하죠. 아주 일상적인 메뉴고.
와우.
오.
네, 누구나 먹을 수 있는 음식. 하지만 다르다는 거 보고 오시죠.